날씨가 아무리 추워도 오늘은 꼭 나와야 했습니다. 바로 소개팅하는 날이죠. 그렇기 때문에 꼭 나왔어야 했습니다. 땀을 흘려야 되고 조금이라도 날씬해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나왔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준비 운동을 아주 빡세게 하는데 부상을 방지하기 위함이죠. 그렇게 준비 운동을 다 끝내고 난 뒤 저는 바로 출발. 네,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이유는 바로 땀을 빼고 조금이라도 날씬해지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아유, 날 좋다.
오늘 바로 기대하던 소개팅이 있던 날이죠.
오늘의 목적지는 장평교.
오후에 있지만 아침에 이렇게 빼놔야, 아침이 아니죠. 사실 점심인데 이렇게 땀을 빼놔야 조금 더 산뜻한 마음으로, 얇아진 마음으로 죄책감 없이 소개팅을 갈 수 있기 때문이죠.
아유, 어쩌다 횡단보도까지 나왔냐. 내가 횡단하는데 말이야. 띵띵띵 띵띵띵띵띵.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모든 차들은 횡단보도에서 신호를 잘 지키는 걸로 하고 다시 출발이요.
횡단보도 지켜. 인도가 있네. 인도가 있어. 좋은데.
앞에서 잘 못 들으셨겠지만 오늘의 목적지는 장평교입니다. 장평교는 청주에서 굉장히 유명한 핫스팟으로 러너와 자전거들, 모든 운동, 모든 하여튼 무심천에 나와 있는 모두가 다 모이는 그런 곳이에요.
길 잘 뚫렸다.
아주 hot place죠. 이렇게 추운 겨울도 말이죠.
꿀잼으로 행복한 도시 청주. 맞지, 맞아.
네, 참고로 청주의 슬로건은 아주 꿀잼 도시입니다.
아직은 쌀쌀하네.
꿀잼인지 모르겠지만요.
자전거 타고 건너도 되는 길인데 어차피 못 가는 거 천천히 걸어가세요. 으쌰. 어떤 거친 길도 두렵지 않다. 그래블.
네, 사람들이 그래블이라고 해서 아주 거친 길만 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 바닥에 보이는 오돌토돌한 인도마저 모두 다 그래블이랍니다. 그래블은 못 가는 길 없이 아주 편안한 주행을 할 수 있죠. 모두 같이 그래블 타시죠.
어씨, 안 되나?
네, 제가 이 작동법을 잘 모르는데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주 한참을 헤맸으니까요.
아, 자전거 전용 도로인데 이제.
보행자 작동 신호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보행자 작동 신호기? 신호가 바뀝니다. 버튼을 누르면.
그렇게 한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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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려도 신호는 잘 바뀌지 않아서 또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결국에는 건너버렸습니다.
아, 자전거 도로 갈 때는 자전거 타고 내려가지 말라. 오키 오키.
이렇게 자전거 도로로 진입할 때는 자전거를 끌고 내려가시길 바랍니다.
아, 근데 이거 자전거 장갑이 좀 더운데?
사고가 나면 아주 대형 사고니까요.
왜 내가 나오는 날마다 이렇게 덥지? 맨날 덥네. 야간에 타러 나가야 되나?
요즘 기온이 아주 미쳐버렸어요. 낮에는 그냥 뭐 7, 8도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패딩을 입고 나와야 될지 뭘 입고 나와야 될지 빕롱을 입고 나와야 될지 정말 헷갈리더라고요.
아주 이거구나 해보고 가보자.
여러분은 어떤 복장으로 자전거를 타러 나오시나요? 저는 웬만하면 빕롱은 잘 안 입으려고 하는데 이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춥지 않거든요.
살살 가자, 살살. 아, 카카오바이크 쓰러져 있는 거 봐. 아우.
혹시라도 공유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놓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아, 좋다. 오늘은 장평교 딱 찍고, 공사 끝났나 보다. 예전에 이 공사에서 이쪽으로는 잘 안 하는데.
네, 올해 여름, 가을까지 이 부분이 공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좀 약간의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제 공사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날씨도 좋고 겨울 낮에 이렇게 타기 좋으니까 여러분들 모두 나와서 자전거 타도 될만 하겠는데요. 공사도 안 하고 날씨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확실히 싱글 기어보다 고속 기어 달린 이 그래블이 훨씬 빠르고 평지는 좋다. 아, 산뜻하다. 아, 더운데? 더운 걸 알면서도 두껍게 입고 나오게 되네. 더운 걸 알면서도 두껍게 입게 돼.
오늘 제 자전거에 다른 변화가 생겼죠. 라쳇 소리가 나죠.
아, 보기 좋다.
눈치채신 분들은 있겠지만 저는 오늘 다른 자전거를 타고 나왔습니다.
아, 좋다. 후후, 내리막길.
이 제가 타고 있는 자전거가 뭐냐고요? 이 자전거 제가 다음번에 리뷰해드릴게요. 꼭 영상 보러 와주실 거죠?
우와,
구독도 누르시고 알람 설정은 안 해주셔도 되지만 네, 한번 보러 오세요.
오늘도
보여드릴게요.
땀 한 바가지 흘리고 가겠네.
이런 정적인 라이딩 너무 좋아. 아, 다들 볼이 새빨개지면서도 알면서도 나오는구나. <laughs> 아, 안 춥네.
정말 말이 겨울이지 사람들이 볼이 새빨갛게 이렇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뭐 춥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사실 춥지 않거든요.
이 평화로움,
그런데도 나오는 거 보면 네, 정말 운동하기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이 평화로움 참 좋다.
가을같이요.
아, 허리를 그냥 꼿꼿이 세워버리네.
자, 허리를 꼿꼿이 세운다고 했는데 그래블의 장점이 이겁니다. 로드 자전거는 허리를 굉장히 숙여야 되지만 그래블은 핸들이 높이가 높아요. 그래서 허리에 무리가 그렇게 안 가고 특히 허리를 많이 숙일 수 없는 저처럼 고체중자들, 그래블은 편하게 탈 수 있을걸요?
좋다.
저도 편하게 타니까요. 조금 더 오버가 아니라 실화인데 저는 사실 이 자전거로 이 체중으로 저는 국토종주 같은 것도 많이 해요.
이 시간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래서 부담이 많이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래블 어떤가요? 로뚱이라고 놀림도 안 받고 그래블이니까 너무 좋은데요? 속도도 나고 체중도 뭐 로드 자전거 110km지만 그래블은 130km까지 커버가 되니까. 그리고 참고로 제가 타고 있는 이 그래블이 알루미늄이에요.
오, 지나가요.
비싸지도 않아. 얼마나 좋아요 이게.
어우, 사람이 개한테 끌려다니네. 아, 큰일 날 뻔했어.
이렇게 생활권에 있는 자전거 도로는 위험이 항상 도사린답니다. 여러분도 조심히 살살 전방 주시하면서 탈 수 있길 바랍니다.
네. 아, 예의 발라.
가끔 자전거 타면서 아주 재밌는 요소인데 반대편에서 오신 분들이 인사를 해주시더라고요. 제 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도 인사 가끔씩 드릴게요.
진짜 뛰는 사람들 있다. 러너다, 러너. 와,
이렇게 가다 보니까 러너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되는데 뛰어야지.
달리시는 분들 리스펙합니다.
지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하찮은 속도라도 지나갈 때는 확실하게 지나갑니다 라고 말씀해 주셔야 좋습니다. 사고도 안 나고요.
아, 좋네, 무심천. 무심 음악도 틀어놓고. 아, 잘 타신다. 저분 찐이다.
자, 지금부터 주목! 앞에 계시는 저 빨간 패딩 입으신 자전거 타시는 분 정말 제가 이날 정말 리스펙합니다.
보통 내가 가는 속도면 웬만한 아저씨들 다 잡히는데.
안전거리 유지돼버리네. 장평교 4km, 4km 남았다. 어우, 전기 MTB인가 보다. 굉장히 위험하게 타시네.
앞에 또 카카오 바이크가 보여서 좀 거슬렸는데 옆에서 양손을 놓고 전기 MTB를 타시는 분을 보니까 너무 짜증이 났습니다. 하지만 참을 수밖에 없었죠. 전 느리게 가니까요. 그런데 있죠. 제가 정말 리스펙하는 저 앞에 빨간 패딩 아저씨가 아, 진짜 미치더라고요. 좋은 자전거도 아닌데 열심히 타시고 페달링도 안 멈추시고 잡을 수가 없었어요.
청주 너무 좋은데?
제가 정말 반성하고 또 반성했습니다.
자전거 타기에? 아, 길이 너무 매끈하다. 장평교 3km,
서울 자전거길이 좋다 좋다 하는데 사실 청주도 만만치 않게 좋아요. 정말 매끈하고 잘 되어 있는 자전거길. 네, 스피드를 즐기는 사람이 있다면 어디든 위험하겠지만 이곳은 매우 안전하답니다.
3km, 3km, 3km. 자전거의 세계에 와버렸네. 지나가겠습니다. 아, 사람이 많을 땐 조심히, 조심히. 아, 러너분들 아직도 자전거 도로를 뛰시네.
정말 가벼운 운동을 하신다면 이런 생활권 운동권에서는 정말 너무 빠른 스피드는 내지 말아주세요. 러너분들이 자전거 도로로 오시거나 아니면 자전거 도로에서도 사고가 나면 너무 크게 나니까 살살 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장평교 1.5km. 다 왔네. 다 왔어. 이 장평교가 다 왔다, 다 왔다 하는데도 항상 다 와지지 않는 곳. 아, 더워.
이게 진짜 겨울인지 가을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왜 덥죠? 왜 더운 거죠? 얼어 죽을 것 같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제가 왜 비니 같은 걸 왜 쓰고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더워요. 하여튼. 네, 여러분들 낮에 꼭 나와서 자전거 타세요. 이거 너무 좋습니다. 이제 곧 청주 모두가 알고 있는 장평교 공원에 도착합니다. 네, 저는 스쳐 지나가고요. 이쪽은 촬영을 할 수 없겠더라고요. 너무 많으신 분들이 계시고, 네, 저 단독 촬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나갑니다.
네, 여기서 영상이 끝나면 아쉽겠죠. 조금 더 가볼게요. 조금 더 가면 자전거 길이 끝나는 길이 나와요. 하지만 그 길을 넘어서면 피반령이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곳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그 직전까지만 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피발령 갔다 오나 보다.
피발령 갔다 오시는 분들이 보이는데 상당수가 MTB 자전거를 많이 타시더라고요. 네, MTB건 로드건 저는 자전거는 뭐든 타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나갑니다.
하지만 저는 그래블을 타겠습니다. 여기서 청주의 장점, 조금만 벗어나면 아주 맑고 청량한 공기를 쐴 수 있답니다. 여러분도 주저하지 말고 나오세요.
MTB 타시는 분들 되게 많네. 타고 싶다. MTB. 돈 모아서 하나 사야지.
네, 돈 모아서 살 수 없다는 거 알면서도 갖고 싶은 게 MTB였던 것 같습니다. 탐나더라고요.
여기 시골길은 아직도 얼었다, 얼었어. 아, 진짜 여유롭다. 근데 오늘은 여유를 부리면 안 되는데. 아, 소개팅 가야 되는데. 저기 높은 곳 가는 길인데 저쪽은. 이쪽으로 가도 되지만. 야, 아무리 그래블이라도 저 물가에 그래블길 가면 죽겠다.
네, 자갈을 달리는 자전거라도 굉장히 심각한 자갈길은 지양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쳐요. 자전거 부서지고요.
저기 건너가면 이제 무조건 피발령이라. 피발령은 다음 주에 한번 가볼까? 다음 주에 피발령을 갈까? 아니면 세종을 갈까? 아휴, 어디든 재밌을 거야. <laughs> 아, 자전거길 끝. 잠깐 세워놓고 1분만 쉬었다 갑시다. 여기는 신송교.
네, 이렇게 해서 신송교까지 도착했고요. 제가 사실 이날 너무 바빠서 영상을 제대로 못 찍었습니다. 네, 소개팅 가야 되니까요. 네, 소개팅만큼은 여러분도 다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네, 우리는 하나니까요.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틀이었습니다.